안녕하세요, 어머님들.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원교육의 수학을 맡고 있는 김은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는 한 육, 칠 년 동안 대치동 시대인재랑 다원에서 네, 월등한 외모로, 네, 외모를 담당하고 있었고요. 네, 같이 수학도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어, 이 자리에 지금 어머님들 뵙게 돼서 굉장히 기분이 좋고요. 어머님들의 열정이 같이 느껴져가지고요. 마치 제 어린 시절에 네, 저희 어머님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아가지고 선생님 어린 시절은 어땠을까? 본격 설명 들어가기 전에 저는 수학을 굉장히 못했습니다. 당시 수미양가 중에 미 아니면 양, 양이 조금 더 많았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선행도 안 돼 있었고요. 고일에서 고이 올라가기 전에 학교에서 적성검사, 문과인지 이과인지 추천 직업이 뭔지 그거 진행할 때 결과가 나오고 옆에 있는 친구는 헉, 나 변호사가 천직이래. 나는 검사해야 된대. 나는 의사인데. 저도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추천 직업을 열었는데 추천 직업 일 위에 농부가 적혀 있었습니다. 추천 직업 이 위에는 광부가 적혀 있었고요. 그러니까 네, 공부를 진짜 안 했죠. 어머님께서 항상 건강하게만 자라다오라고 하셨는데 진짜 건강하게만 자랐던 케이스였습니다. 선행도 정말 안 돼 있었고요. 자, 어머니께서 그 결과를 보고 담임 선생님하고 상담 끝에 어머님은 우리 아이가 서울로 가서 사 년제 대학을 다니면 좋겠다. 근데 담임 선생님은 일단 이 년제 전문직을 한번 해보는 게 좋지 않겠냐. 갭이 크죠. 그래서 어머님께서 과감히 학원을 끊고 과외를 추천해 주셨습니다. 근데 어, 당시 제 마음은 과외를 절대 반대. 이유는 학원에 가서 앉아 있으면 묻어갈 수가 있는데 과외를 하면 바로 들통이 나거든요. 풀어봐. 선생님이 제 풀이를 다 봅니다. 그리고 아냐 모르냐 해서 나는 절대 반대. 학원을 다닐 거다. 자, 어머님이 그러면 멘토라도 받아보자. 선생님이 어떻게 공부했는지 좀 배워야 될 거 아니냐 해서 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은 형을 한 분 만나게 됐습니다. 부산과학고 수석 졸업하고요. 서울대 의대를 수석 졸업한 진짜 엄친아 얼굴도 잘생겼습니다. 일단 반항심이 굉장히 크게 얘기했죠. 그 형이 저한테 했던 얘기가 너 수학 공부 뭘로 했니? 어, 당시엔 정석밖에 없었으니까요. 정석으로 했죠. 몇 번 봤니? 그때부터 이제 의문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정석은 한 번 보고 그쵸? 꽂아 넣는 거잖아요. 장식력. 근데 어, 그 형이 저한테 나한테 수업을 안 들어도 된다. 대신 정석을 이번 방학 때 스무 번을 봐라. 그러면 넌 내 후배가 된다. 그리고 제가 물어봤죠. 만약에 내가 이걸 스무 번을 봤는데 안 되면 어떡할 거냐. 그러자 그 형이 내가 의사 때려치고 너 무료로 과외해주겠다.
어, 당시 매우 순진했던 저는 그걸 그대로 믿고요. 아, 이게 바로 공부를 잘하는 비결이구나. 여기서 대화의 갭이 조금 있었는데 어머님들도 잘못 이해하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저는 스무 번을 보라는 게요, 문제를 스무 번 푸는 걸 생각을 했고요. 그 형이 얘기한 건 앞에 있는 개념, 이론을 스무 번을 읽어라 였습니다. 근데 저는 그 말뜻을 이해하지 못하고 그 형이 요구한 몇 배, 유제부터 예제, 연습 문제 한번 끝내고 나서 다시 앞으로 돌아오면 문제가 또 신선합니다. 처음 보는 것 같고. 왜냐하면 개념, 이론을 하나도 읽지 않고 열심히 문제만 풀고 답을 보고 해설을 보고 음. 이렇게 스무 번을 끝냈더니 앞에 있는 개념 설명이 없어도 첫 단원과 마지막 단원이 대충 연관이 되고, 아, 이래서 이런 거구나, 어, 이 풀이보단 이렇게 생각하는 게 쉽겠네를 혼자 깨우쳤거든요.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실력이 올랐는지 모르는 고이 첫 수업. 자, 문과 이과 배정하기 전에 전국 수학 경시를 나갈 친구를 뽑겠다라고 해서 갑자기 수학 경시를 보는데 어, 다 봤던 문제들입니다. 선생님이 귀찮아서 그러신지 어, 정석 연습 문제들로 문제를 내셨더라고요. 그래서 어, 재빨리 다 풀고 답이 기억나, 기억나는 것도 많았고요. 다음날 교무실로 불려갔습니다. 일 학년 때 담임 선생님, 일 학년 때 수학 선생님, 일 학년 때 주임 선생님 세 분이 몽둥이를 들고 <laughs> 저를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예, 어, 방송실로 끌려가가지고 일단 많이 맞았습니다. 왜 때리는지 이유도 없고 엎드려 그리고는 열심히 때리시는데 어, 제 경우에는 이런 게 축하빵인가 뭘 잘해서 그런가? 그리고 일단 맞고 담임 선생님이 저한테 왜 그랬냐? 너는 애는 착했잖냐? 뭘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랬더니 선생님이 누구 걸 뺏겼냐? 네가 수학 경시를 일 등을 했는데 양이 <laughs> 어떻게 일 등을 할 수가 있냐? 누구 걸 뺏겼냐? 제가 그때 머리가 더 돌아갔으면 일 등이 누구 걸 뺏겨요 라고 했을 텐데 너무 억울해서 눈물만 또르륵 흘리면서 제가 불었어요. 정말이에요. 일 학년 때 수학 선생님이 한참 보시더니 미안한데 재시험을 보자. 그리고 시험지를 내주셨는데 저는 약간 악에 받쳐 있었고요. 시험지를 보니까 정석 연습 문제들입니다. 또 많이 귀찮으셨나 봐요. 그래서 정말로 풀이를 안 적고 답만 체크했습니다. 이십, 십구, 십오 가만히 보고 계시더니 채점을 하시고는 저를 한참 보고 어떻게 알았냐. 문제가 다 기억이 나요. 그때 담임 선생님이 저를 꼭 안아주시면서 난 네가 해낼 줄 알았다. 제일 세게 때리시고 그래도 착한 녀석이었지 않냐 하셨던 분이 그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어, 저는 그때 인생을 배웠고요.
그 결과로 이제 멘토 형한테도 연락을 해서 이런 이러한 일이 있었다. 그래서 그 형이 제가 문제를 스무 번씩 풀었다는 얘기를 듣고 경악을 하더니 내가 얘기한 건 앞에 이론을 스무 번 읽어봐서 기본을 다지라는 거였는데 왜? 라고 하시더니 그 형이 학교 선생님한테 주지 않고 동생한테도 주지 않은 본인의 노트를 저한테 전달을 해줬습니다. 약속을 지켰으니까 이거 내가 고등생활 내내 진짜 열심히 정리한 노트다. 이거 봐라. 너만 봐라. 동생도 안 줬다. 자, 그렇게 해서 저는 뭐 남들은 계단식 성적 상승 하는데 제 경우에는 그냥 거의 수직 일직선으로 쭉 올라갔고요. 최종적으로 수능은 당시 전국 수석이랑 영 점 육 점 차이로 이 등이 아니고요. 영 점 육 점이 한 사백 명 있더라고요. 으로 사백 등 정도로 하죠. 이제 전국 사백 등 정도로 끝냈는데 억울한 건 제가 영어 듣기를 하나 틀렸습니다. 영 점 팔 점짜리였는데요. 밖에서 개만 안 짖었어도 <laughs> 맞춘 건데 개가 짖어가지고 못 들었습니다. 결국 네, 그걸 맞았다고 생각하면 저는 어머님들께 이게 전국 일 등이 된 과정이다라고 얘기할 텐데 그냥 사백 등이 된 과정 정도로 가죠. 자, 이 이야기에서 저는 선행도가 전혀 없었고요. 공부를 진짜 하는 방법을 몰랐습니다. 근데 좋은 형과 그 형이 시키는 거, 아마 그 형도 나중에 얘기했을 때 할 줄 몰랐다 라고 얘기하셨는데, 자, 여기서 어머님들과 다른 선생님들 그리고 제가 얘기하는 게 차이가 조금 나기 시작합니다. 고등수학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걸 체크하라. 많은 선생님들이 선행의 중요성, 여러 회독의 중요성, 내신 공부와 수능 공부는 다른 공부다 라는 테마로 본인의 수업, 본인의 강점을 얘기하시는데요. 저는 많이 다르게 생각을 합니다. 흔히 자, 선행이 빠르면 무조건 유리하다. 유리했을까요, 제가? 아닙니다. 더 독기를 품게 되죠. 세 번, 네 번은 해야 된다. 저는 이십 번 하긴 했는데요. 세 번, 네 번이나 이십 번이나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한 번으로도 커버가 될 수 있습니다. 내신과 수능은 다른 공부다. 공부가 다 똑같죠. 자, 실제 제가 학생들을 가르칠 때 여기서는 이제 예비 우리 중삼 친구들, 고등수학을 시작하는 친구들을 보게 됐지만 대치에서 이제 하이퍼반이라고 어느 정도 완성된 친구들, 여러 번 본 친구들을 받았는데요. 그 친구들이 전부 다 일 등급을 받느냐, 성적이 항상 고르게 나오느냐, 아닙니다.
어떤 친구는 중간고사 백 점이 기말이 육십 점대로 떨어져서 일에서 오로 떨어지고요. 어떤 친구는 사 등급에서 일 등급으로 올라가는 친구도 있습니다. 자, 학생들이나 선생님들이 얘기할 때 학생들의 변명은 어, 이거 실수를 많이 했어요. 내가 어려워하는 단원이에요. 선생님들이 얘기하는 건 학교에서 문제를 좀 어렵게 냈네요. 변별이 있게 냈습니다. 아닙니다. 제가 보는 이 차이는 딱 하나입니다. 각 과정에 있어서 공부를 잘못한 겁니다. 여기서 잘못한 게 뭐냐? 자, 똑같은 두 학생이 있는데 한 학생은 과제를 팔십 퍼센트 완료를 해왔고요. 한 학생은 과제를 백 퍼센트 완료를 해왔습니다. 그러면 어머님들께 나가는 성적표는 뭐가 나가죠? 백 퍼센트 완료 잘했습니다. 팔십 퍼센트 미흡해서 잡아두겠습니다. 뭔가 부족합니다. 라고 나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걸로 어머님들은 뭘 생각하시죠? 우리 아이가 잘하고 있구나. 절대 아닙니다. 백 퍼센트 과제를 한 어떤 여학생, 과제를 다 하는데 여덟 시간이 걸렸답니다. 잠을 줄여가며 악착같이 하는 조그만 여학생이 있습니다. 눈에는 도끼가 풀풀, 숙제를 다 못하면 죽는 거야. 자, 팔십 퍼센트를 해온 여우 같은 남학생이 있습니다. 너 왜 팔십 퍼센트밖에 안 했니? 제가 확실하게 풀 수 있는 건 팔십 퍼센트. 이 이십 퍼센트는 풀어봐야 어차피 시간만 끌리고 뭔가 더 좋은 풀이, 확실한 풀이가 있는데 나는 그걸 배워야 된다. 그러면 이걸 비워놔야 된다. 변명 같지만 그 친구는 남아서 그 문제들을 물어봅니다. 물어볼 때 어떻게 물어보느냐? 답지 풀이 말고요. 답지는 이미 봤어요. 답지 풀이를 뺏겨서 숙제하는 건 의미가 없잖아요. 라고 해서 선생님들한테 물어봅니다. 그러면 당연히 배워가는 게 있겠죠. 어느 학생이 빨리 점프할까요? 당연히 팔십 퍼센트를 해온 친구가 시간 효율, 정확도, 본인의 실력 면에서 점프하고 백 퍼센트 숙제를 해온 친구는 칭찬을 받으며 점점점 늪속으로 빠져들어갑니다. 못 물어보거든요. 해서 제가 대치에서 제일 많이 욕을 먹기도 하고 제일 많이 이슈가 됐기도 했던 때가 학생들이 너무 많은데 그 학생들의 모든 풀이를 다 본다고 시간을 너무 많이 잡아먹어서 수업 때 저는 촬영한 영상을 어머님들께도 보내드립니다. 어떻게 수업하는지, 뭘 가르쳤는지. 그때 어머님 한 분이 도대체 학생들은 앉아서 문제를 풀고 왜 선생님은 저 많은 아이들의 풀이를 하나하나 보면서 얘기를 하고 있는가. 근데 그 말이 삼 개월 뒤에 싹 들어갔습니다. 이유가 성적이 너무나 달라졌기 때문에.
자, 그 형이 저한테 준 노트는 저한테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제가 푼 문제에 대해서 저는 이렇게 푸는데, 어, 이 형은 이렇게 풀었네? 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구나. 처음 배울 때 공통수학이 제일 중요하다고 하죠. 삼, 사 회독, 이십 회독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옆에서 그 친구가 직선으로 갈 수 있게, 한 번을 하더라도 확실하게 할 수 있게 도와주면 일 회독으로 삼, 사 회독 이상의 효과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게 제가 이제 얘기했던 거고요. 여기 밑에 브이아이피 고객님은 제가 학생들한테 얘기하는 겁니다. 어머님들도 아시겠지만 어, 공통수학 한 세 번 했어요 라고 하는 건 어머님들이 세 번을 돌렸다는 거지 학생이 세 번을 봤다는 건 아니거든요. 그런 학생들은 저희한테는 브이아이피 고객님들입니다. 가르쳐도 가르쳐도 또 오거든요. 자, 그리고 이렇게 학생들이 한번 풀이를 고정시켜 버리면 어, 이렇게 풀었는데 아무 말도 안 하네. 오래 걸리지만 답은 나왔고 선생님이 터치를 안 한다. 그럼 그 풀이가 고정돼 버립니다. 안 고쳐집니다. 그리고 하, 학생들이 몇 회독을 하든, 자, 지금까지 공부 많이 했을 텐데 노트 가져와봐 라고 하면 뭔가 끄적끄적 있는 영어도 있고 수학도 있고 국어도 있는 이상한 노트가 오거나, 또는 알 수 없는, 그쵸, 그림이 있는 노트가 오거나, 또는 엄마가 버렸잖아, 그런 게 어디 있어, 기록된 노트가 있는 학생이 있을까요? 그런 친구가 있으면 그 노트 들고 오면 제가 수업을 무료로 해드릴 수 있습니다. 만들어 오시지 말고요. 네, 있는 걸로. 자, 그 형이 저한테 가르쳐주고 제가 공부를 하면서 수학뿐만이 아니고 모든 과목에서 적용됐던 거, 바로 기록과 복습, 그리고 이걸 통한 진화입니다. 어, 제가 서른 몇 부를 준비했는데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지금 못 받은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은비노트라고 저기 봉투 안에 있던 제 노트 중에 일부만 제가 발췌한 게 있습니다. 없으신 분들은 제가 말로 좀, 네. 제가 직접 손필기로 하나하나 정성스레 적은 거고요. 중등 과정에 나오는 내용부터 고등 과정에 없는 심화 내용까지 연계를 해서 학생들이 볼 수 있게 만들어 놓은 노트입니다. 그러니까 시중에서는 구할 수가 없는 거죠. 전 과정에 대해서 제가 직접 그렇게 아는 것들을 다 적었고요. 학생들이 수업할 때 이 노트를 베이스로 수업을 합니다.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첫 번째, 학생들은 칠판에 있는 거 판서로 옮겨 적으면 본인 머릿속으로 옮겨졌다고 생각하는데 하나도 그렇지 않습니다. 노트를 보고 이해하는 시간을 가질 수가 있고요. 기록이 남아있는데 그 기록 옆에 본인이 뭔가 추가로 문제를 적거나 어? 나는 이거보다 요 개념이 좋은데 적을 수 있게 단면으로, 그리고 본인 노트로 만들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요게 제가 얘기하는 기록과 오답이고요.
자, 요게 학생들이 가장 많이 하는 잘못 배운 예, 몇 회독을 하든 잘못 푼 예입니다. 문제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떤 식을 어떤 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얼마다. 그러면 가장 잘못 배운 친구들은 어떻게 하느냐? 나누었을 때 성격이 급한 친구들이죠. 나누란 얘기네? 나눕니다. 그럼 식이 이렇게 어마어마한 식이 나오고요. 집에 가서 자녀분들한테 이런 유형의 문제를 한번 풀어봐 라고 하면 학생들이 나눕니다. 왜? 이렇게 나누는 걸로 해설지에 적혀 있거든요. 그리고 안 바꿉니다. 왜? 나눠서 답이 나왔고 맞았고 칭찬을 받았기 때문에. 근데 자, 조금 더 공부를 하기 시작하면 나누었을 때가 아니고 나머지를 구하라는 문제의 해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아, 주어진 에프엑스를 통으로 나누는 게 아니고 나머지 모양을 찾아내는 거구나 라고 해서 풀이가 확연히 줄어들고 이렇게 심한 문제를 접근하고 해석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게 어디 가서 풀면 어우, 되게 잘 풀었다. 선생님들이 이렇게 풀어주죠. 마지막 자, 한 줄 풀이입니다. 이 아이는 뭐냐? 나누었을 때 나누었다의 핵심이 아니고요. 나누는 식이 뭔지를 보면 이 식이 나타내는 건 x의 육승은 일이란 뜻이기 때문에 이 두 말은 똑같은 말이 되는구나 라는 해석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열 명의 학생을 가르치다 보면 마지막 단계를 이해해서 적용하는 친구가 있고요. 열 명 중 한 네 명, 사십 퍼센트가 학원에서 배우고 난 다음에 이렇게 접근합니다. 그리고 어려운 문제들은 아우, 이거 어떻게 푸는지 아는데 식 적는 게 너무 힘들어요. 육십 퍼센트는 안 바뀝니다. 그리고 이 친구들이 학교 내신의 밑에를 차지하기 시작하죠. 문제는 맞추지만 해당하는 문제가 어려워졌거나 시간 배분을 해야 될 때 여기서 망해버리거든요. 그러면 자, 이걸 한 번 배울 때 간단합니다. 문제에서 나누었을 때 이건 초등 때 배우는 나누기, 나머지가 얼마다 중등 때 배웠을 때 나오는 호제법. 근데 뭘로 나누느냐, 이게 고등입니다. 학생들이 공통수학을 처음 배울 때 초, 중, 고 과정에서의 중간 과정은 고등 과정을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모릅니다. 그래서 그 선생님들은 전부 여기는 요걸 중시합니다. 이유는 어떤 친구들이 오든 이렇게 얘기하면 아, 그렇구나. 어, 답지풀이보다 좋네. 어, 이게 고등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푼 친구들이나 이렇게 푼 친구들이 있으면 뭘 해줘야 된다고요? 옆에서 멘토링을 해줘야 됩니다. 한마디. 얘는 뭘로 나누는지가 중요한 고등 과정이다.
그렇게 되면 이 유형의 문제를 볼 때 학생들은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느냐. 나누는 게 아니고 나머지에 집착하는 게 아니고 뭘로 나누는가가 핵심이구나. 그렇게 되면 나머지 정리라는 단원을 학생들이 제대로 배운 거가 됩니다. 자, 해서 제 수업에 대한 요약은 한 번 배우더라도 제가 직접 학생들 옆에서 모든 학생들의 풀이를 보고 그걸 바꿉니다. 제 생각은 남겨서 과제를 다 안 한 걸 풀고 가게 한다. 틀린 문제에 대한 유사 문제를 풀고 가게 한다. 집에서 풀어도 됩니다. 클리닉이라는 건 말 그대로 이 학생이 지금 잘못되어 있는 거, 틀린 문제가 아니고요. 잘못 풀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고치는 게 클리닉이기 때문에 저는 그걸 베이스로 학생들의 문제 푸는 습관을 바꾸는 클리닉을 진행을 하고요. 자, 손필기 노트가 있다는 건 이게 학생들이 제일 많이 잃어버리기도 하고 가끔 당근에 올라오기도 하는데 이것들이 네, 당근에 올리고 저한테 잃어버렸어 하고 새로 봤는데요. 아, <laughs> 그리고 고삼 된 친구들, 잘 간 친구들은 저한테 역으로 제시도 많이 옵니다. 노트를 공통수학부터 미적분까지 싹 다 받은 다음에 이 학원 저 학원 이 선생님 저 선생님 수업들을 들으면서 옆에 있는 단면에다가 추가로 본인 노트를 만든 다음에 졸업하고 나서 저한테 이런 제시를 많이 해옵니다. 선생님, 왜 제 노트를 사시죠? 내가 만든 노트인데 왜? 본인이 푼 거와 적은 걸 쭉 보여주고 만약에 이걸 선생님이 구입하지 않으시면 저는 길 건너에 있는 학원에 이걸 팔러 갈 겁니다. 저는 구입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노트는 계속 보완되고 있고요. 아, 문제에 대해서 제일 중요한 거, 저는 개념을 굉장히 중시합니다. 공부를 많이 했든 다회독을 했든 선행을 얼마만큼 나갔든 심화를 하든 기본을 하든 무조건 기본 개념부터 시작합니다. 도형을 할 때는 중등 도형부터, 다항식을 할 때는 중등 다항식부터 먼저 설명을 하고요. 자, 교재는 제가 내신 고쟁이를 많이 쓰는데 그 이유가 거기 기본 풀이와 고쟁이 해설을 보면 다른 풀이라고 하나가 더 적혀 있는데요. 저는 모든 문제에 대해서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마지막 최종 해석되는 풀이를 꼭 기재를 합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거기까지 생각할 수 있게 정말 한 번을 보더라도 두 가지 이상의 해석으로 아, 이렇게 볼 수도 있구나, 더 생각하면 이렇게 되는 거구나 해서 속도면에서, 그리고 학생들이 문제를 풀 때 급하게 적혀 있는 거에 연연하지 않고 문제의 핵심이 뭔지, 뭘 이용해야 되는지 문제 푸는 습관과 해석력을 확보시키기 위해서 수업을 진행하고요. 그 결과 아, 이거는 네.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십삼 년까지 제가 최상위 반은 아니었습니다. 근데 실제로 학생들 결과가 진선여고에서는 유일한 연속 만점자를 냈고요. 선행이 많이 돼 있는 친구도 아니었고 이미 이 친구보다 월등히 잘하는 친구들도 있었을 텐데 네 명의 만점자 중에 세 명이 저희 반이었습니다. 휘문 같은 경우에는 센 학교인 거 아시죠? 전원이 이십 등 안에 들어왔었고요. 경교고는 거의 역사를 썼죠. 개교 이래 최초로 삼 연속 만점자 여학생을 냈는데 이 여학생이 이 학년 때 저를 만났고요. 고일 때 수학 등급이 구 등급제에서 사 등급이었습니다. 기타 뭐 정신여고도 네, 다섯 명 전원 십오 등 안에 집어넣었었고요. 충대부고는 가장 많이 떨어진 등수가 수학이 팔 등이었습니다. 그 외에 있는 학교들은 뭐 광남 등등 이런 친구들은 제가 어떤 친구든 일 등급을 놓쳐본 적이 없습니다. 구 등급제에서요. 자, 선생님이 굉장히 잘 가르치나 보다. 그건 당연한 거고요. 네. 자, 기본적인 멘토링과 클리닉이 하나 들어가고, 두 번째, 에빙하우스의 망각곡선이라고 모든 사람은 머리가 아무리 좋더라도 배우고 이틀이 지나면 오십 퍼센트를 까먹습니다. 학생들은요, 아, 일주일이 지나면은 강력하게 우기죠. 배운 적이 없다고. <laughs> 어머님들도 매일 보니까 학생들이 기억을 하지, 한 일주일 어디 여행 보냈다 오면 그쵸, 누구라고 할지도 모릅니다. 굉장한 친구들이죠. 해서 이걸 극복하려면 방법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매 시간 테스트 보는 건 당연하고요. 무조건 그 전주, 전전주에 배웠던 것들을 누적 테스트로 진행을 해줘야 됩니다. 예를 들면 일 단원이 끝나고 이 단원 들어갈 때 일반 테스트는 이 단원의 전 시간에 배운 내용들로 테스트를 보는데, 그럼 일 단원 내용들 학생들 다 까먹습니다. 삼 단원 들어갈 때쯤 되면은 일 단원에 대한 내용이 일 단원 이거밖에 기억이 안 납니다. 끊임없이 누적 테스트로 학생들한테 각인을 시켜줘야 되고요. 이 각인이 어떤 효과를 보느냐? 수학은 누적 개념이기 때문에 처음 배운 내용들이 뒤에 항상 적용이 같이 됩니다. 그래서 아까 앞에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것처럼 심화 내용을 볼 때 공통수학이 누적되는 그 효과, 그게 극대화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주 이 회가 아니고요. 주 삼 일로 수업을 하고 공, 공통수학 원 개념부터 공통수학 수 실력까지 월별로 차근차근 진행을 합니다. 선생님 왜 개념부터 진행을 하시나요? 이게 실력이나 심화 단계로 진행을 한다 그러면 쓸데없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옵니다. 예를 들면 어머님이 여러 바퀴 돌렸는데 학생들 입장에서는 한 번 본 거랑 마찬가지예요 라는 친구들. 그래서 저는 맡은 친구들은 전부 다 기본 개념부터 간다고, 처음 보거나 반려독을 했거나 제가 가르치는 개념은 다릅니다. 그래서 개념부터 진행을 하고요. 확통까지 쭉 진행하고 대수와 미적분은 학생들의 수준에 따라서 특강을 권하거나 아니면 네, 제가 따로 수업을 더 열 수도 있습니다. 화요일, 목요일, 일요일에 진행하고요. 일요일은 오후에 두 시부터 여섯 시, 그리고 앞뒤로 클리닉을 붙여서 진행을 할 건데, 말이 클리닉이지 실제로는 학생들 풀이를 보는 시간, 그리고 누적 테스트를 보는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일찍 와서 그 주 누적 테스트, 그 전주에 대한 누적 테스트를 보는 동안 저는 그 학생들의 풀이를 볼 겁니다. 그래서 네, 저거는 꼭 여섯 시 끝나고가 아니고요. 그 전에 오든 그 뒤에 오든 상관없지만 무조건 필수로, 오히려 수업보다 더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일요일 날 해당 내용을 진행을 합니다. 하, 네, 제가 준비했던 이야기가 끝났고요. 일단 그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앞에 있는 사진과 저는 동일 인물입니다. <laughs> 학생 한 명이 저를 못 알아봐가지고 제가 최근에 충격을 받아가지고요. 왜 피피티 또는 그 팜플렛에서 본 사진하고 전혀 다르냐. 모든 선생님이 다 똑같습니다. 다 달라요. 네. 그렇습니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제 어, 오늘 노트 못 받으신 분들은 다음 그 저기 그 노트가 배달되어 오는 대로 저기 본관에 제가 비치도 해놓고요. 다음 주에 설명회가 한 번 더 있고 제 개별 간담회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때 또 받으실 수 있게 준비를 해놓고, 오늘 이렇게 많이 오실 줄 몰라가지고요. 준비를 적게 한 거 다시 한번 사죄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